Here by my side, my tropical
네, 지난 4년 의정활동을 경험을 해오면서 제가 어떤 벽을 느꼈어요. 어떤 벽이냐면 의정활동은 혼자 하는 게 아니구나 그런 걸 느꼈고요. 여러 의원님들하고 합심을 해서 해야 될 일도 있고, 그리고 행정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과감하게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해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켜보면 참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4년의 어떤 의정활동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의 4년은 좀 더 결실을 얻는 그런 4년의 의정활동이 되지 않을까 제 나름대로도 기대를 하고, 제 의정활동으로 인해서 주변 분들에게 좋은 어떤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라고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출마하는 아선거구를 보면은 구산동 대조동인데, 대조동 물론 이제 재개발을 들어가고 있죠. 근데 구산동 같은 경우는 사실 노후주택들이 되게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안 되고 있죠. 그게 은평구의 현안이자 제 지역구의 현안이기도 해요. 재개발 재건축을 서울시에서 추진을 해준다고 하면 너무나 좋겠고요. 그리고 은평구에서도 사실 이런 부분을 좀 많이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모두의 관심사였던 복지재단일 거예요. 예, 복지재단의 어떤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불합리한 것들을 되게 많이 느꼈죠. 지난 3년간 제가 민간에게도 많이 뭔가 물음을 했고, 그다음에 행정에도 많은 걸 물었습니다. 그리고 또 주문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3년 동안 변화한 게 하나도 없어요. 1차 부결이 된 다음에도 그 다음날 입법 예고한 거, 이런 것들은 행정에서 뭔가 개선의 여지가 없다라는 걸 보고 제가 많은 벽을 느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의회와 행정에 소통하는 그런 모습을 앞으로는 좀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그 복지재단이 4년 동안 제가 의정활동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저는 사실 4년의 어떤 의정활동을 돌이켜보면 물론 제가 한 게 다 옳지는 않았겠죠. 그렇지만 데이터나 근거 없이 반대 아닌 반대를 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고요. 복지재단에 있어서는 사실 제가 뭐 어느 정도 전문성을 발휘했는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 제 나름대로는 제 나름대로의 어떤 전문성을 총 집결을 해서 제 나름대로 민간을 설득하고 그리고 행정을 설득하고 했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당이 다르기 때문에 반대 아닌 반대를 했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뭔가 부연 설명을 꼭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만, 시간이 지나면 평가는 좀 달라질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제가 또 그런 모습을 보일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주민을 설득하고 행정을 설득하고 그리고 소통하고 그리고 받아들일 건 과감하게 받아들이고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살다 보니까 정치가 먼 얘기가 아니더라고요. 예, 제 옆에 있었고 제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였어요. 왜냐하면 저 역시 장애인과 함께 생활을 하다 보니 그들을 대변하고 그들에게 뭔가 해줘야 되는데 사실 정치만큼 쉬운 게 없었어요. 밖에서 아무리 외친들 달라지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정치 한복판에 뛰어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역시 들어와서 보니 밖에서 있는 것보다는 조금 쉬웠다고 해야 될까요? 사실은 이 정치라는 것이 저하고는 좀 맞았어요. 거창하게 정치라는 것보다는 제 주변 분들에게 좀 밝은 어떤 에너지를 주고, 제가 저 자신을 위한 게 아니라 다수의, 절대 다수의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좋은 어떤 정책이나 어떤 제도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하다 보니 정말 정치라는 것이 저한테는 좋은 일이다. 그리고 해볼 만한 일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난 4년 저는 사실 복지에 거의 올인했던 것 같아요. 근데 복지라고 하는 게 중앙정부나 아니면 시에서 내려오는 돈을 그냥 분배하는 게 지자체에서 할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생활보호 대상자나 아니면 소외계층을 많이 만들어서 지원을 많이 하는 게 좋은 복지도 아니에요. 저는 그 복지라는 데 있어서 제일 좋은 복지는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복지가 제일 좋은 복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복지 예산은 몇 년 동안 몇 배가 늘어났는데 현장에서 체감을 하는 건 복지에 변화가 없다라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첫 번째는 현장에서 체감하는 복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급자 중심이 아니라 이용자 중심의 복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앞으로 4년 의정활동을 하면서 행정을 설득하고 그리고 우리 주민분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정말 개선을 할 수 있다면 해나갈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장애인 정책이라고 하면은 진짜 부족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평구만의 문제는 아니죠. 어떤 시스템적인 문제도 있고요. 은평구는 비교적 민간에서 복지를 많이 선도를 했던 부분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시스템 문제, 그리고 민간과 관의 어떤 복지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복지의 어떤 영역을 보면 어르신 복지, 그다음에 아동 복지, 청소년 복지, 장애인 복지 굉장히 많죠. 그 속에서도 장애인 복지가 사실 장애인 인구가 은평구가 한 3위 정도 돼요. 근데 집에서 있는 그 장애인들이 많아요. 돌봄의 문제, 어르신들도 돌봄의 문제, 돌봄에 조금 신경을 좀 쓰려고 하고 있고요. 최근에 창신동 모자 사건 보면은 이게 우리나라에 지금 있을 수 있는 일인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이런 복지 사각지대, 이런 사각지대가 여전히 있구나라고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사각지대를 없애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고요. 은평구민 여러분, 지난 의정활동 4년 열심히 해왔다고는 하지만 우리 주민들 눈높이에 맞았는지 반성을 하게 됩니다. 지난 의정활동을 경험으로 앞으로 4년은 정말로 지역 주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행정을 설득하고 의원님 하나하나 설득을 해서 지역 주민들 복리 증진에 힘쓰고 은평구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지켜봐 주십시오. 고맙습니다.